선배님, 화! <laughs> 범인.
Hi. <laughs> 뒤에도 있어요, 여기 뒤에.
<laughs> 나쁜 애. <laughs> 나쁜 애다. 범인이다.
Hi.
범인이다. 범인이다. 범인이야, 범인. <laughs> 범인. 아! 범인 맞네. <laughs> 아, 힘들어. 예, 선배님. <laughs> 선배님. 나도 데리고 가요, 선배님.
아, 나쁜 애 여기 있네.
<laughs> 나쁜 애 여기.
더 나쁜 애, 더 나쁜 애.
아이씨. 아이씨. 에이. 에, 머리 잡았다. <laughs> 나쁜 애요. 범인 잡아라. 범인 여기 있어요. 여기 범인. <laughs> 범인 여기 있어요. 아, 이거였어. 자, 기차를 옆으로 옮기는 거예요? 범인이 아주, 저희 범인이 잘해요. 아, 범인. <laughs> 오, 예, 2차, 3차 갑시다. 3차. 오, 3차 가요, 3차. <laughs>
핫.
아, 오, 우와.
오, 넘어왔어.
오, 넘어왔어요? 오, 예.
예.
<laughs> 왜 이렇게 잘해요? 나도 한번? 해짜. 오, 봤어요?
됐네.
성공이다. <laughs> 같이 옮겨지나봐요. 칙칙폭폭. 아, 아우, 골절 다 나가겠네.
어휴.
아우, 그 범인씨가 뒤로 가시면 <laughs> 아이, 범인씨.
<laughs>
아이, 범인씨, 잠깐. 예, 내려. <laughs> 와, 혼자 가려는 거 무슨 저거. <laughs> 범인이네. 범인 화이팅! <laughs> 범인 힘들어. 됐어요, 열렸어요. 엘리베이터를 부르고. 갑시다. 아이, 거기 말고. <laughs> 에, 나 혼자 못 찍어. 범인 기지를 어디를 안 가네.
여기로?
에, 나 혼자 빨리 가야지.
핫.
에?
여기로 안 되네.
<laughs> 어? 왜 탔어? 에, 내려. <laughs> 빨리 가야지. 내가 먼저 갈 거예요. 아! <laughs> 내가 먼저 갈 거야. <laughs> 아! 오, 여기 줄 있어요. 선배님 이거 보실래요? 여기 보세요, 선배님. 여기 있습니다. 이제 줄 타고 갈 거예요. 여기서 그냥 뛰어내리면 되나? 오케이, 알겠어. 간다. 가자! <laughs> 어? 잠깐만, 이거. 선배님 잠시만요.
제가요.
하나.
제가요.
자, 진자 운동을 믿어요. 자, 우린 과학을 배웠어.
저 혼자 돼요?
예, 과학을 배웠어. 이렇게 하고 다시 또 이렇게 다시 또 가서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어머, 어머, 어머.
자, 한 번만 더 이렇게 가속을 파이어.
오!
오!
보셨습니까?
업적 떴어, 업적.
<laughs> 아야야야 떴는데요? 선배님 위험해요. <laughs> 어? <laughs> 잠시만요. 그 손 놓지 말아봐요. 나 이거 올라갈 방법이 있을 거야. 진짜 운동 이용해서 <laughs> 안 돼요.
<laughs>
그렇게 쉽게 쉽게 목숨을 버리면 안 된다고요, 범인. 안 돼요.
난 이제 틀렸어.
난 틀렸어. <laughs> 틀렸어. 우리 틀렸어. <laughs> 범인 배신하는 거 보소.
됐어, 됐어. 쭉 열렸다.
어우, 됐네요. 이건 됐어요. 그럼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걸 잡아서.
뭐 길 없나? 아니 잠깐. <laughs> 범인.
<laughs>
이 범인 진짜. 아우, 이 범인. 아, 담 걸린다. 아, 잠깐만. 아, 목에 꼈어. 선배님. <laughs> 선배님.
이건 뭐야?
아, 나 이거 손 왜 이래.
떨어져요, 그냥.
예.
떨어지면 다시 와.
예. 네, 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예. 예. 네, 저 범인을 내가 잡으러 가야겠구만.
하!
아, 선생님 그대로 계셔보세요. 계셔보세요. 아, 예.
<laughs>
<laughs> 선배님 잡았다. 내가 올라갈게요. 네. 네. 저 올려줘요, 선배님. 힘내요, 선배님. 저 올려봐봐요.
아우, 진짜.
안 올려줘요, 선배님?
아우.
안 올라가요? 아, 나 무겁나? 아, 제가 좀 몸무게가 많이 나가긴 하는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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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된 것 같아.
이제 선배. 예, 예, 예.
아, 됐어, 됐어.
<laughs>
고.
와, 됐다.
예.
오, 됐다.
<laughs>
성문 닫혀 있는데 여기 발 섞어 있거든요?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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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선배님 잘하신다. 제가 돌을 옮길게요. 제일 무거운 돌로.
아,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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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예? 아.
<laughs> 나.
<laughs> 예, 제가 할게요.
레버 올리면 돼요.
예. 레버 올리면 돼요.
네.
이걸 잡고 올려요!
오!
<laughs>
<laughs> 넘어갔어. 넘어갔어, 넘어갔어.
오케이, 탔고 이 레버를
혼자 돼요?
땡기면 <laughs> 와, 아, 재밌어.
<laughs> 날라온다, 날라온다. Good.
이거 재밌어. 재밌어.
<laughs>
<laughs> 아, 이거 재밌다. 야, 이거 진짜 재밌구나.
날 잡아줘, 빨리.
아, 연행하겠습니다. 예, 예, 연행합니다. 연행해요. 예, 예, 팔을 들어요.
아, 됐어, 됐어. 오케이.
들어, 팔을 들어요. <laughs> 연행합니다.
나.
<laughs> 연행할게요.
와.
여기 집으로 연행. 여기 집 맞습니까? 이 집 맞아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아, 이거 딱 봐도 이거구먼. 나와봐. 하이.
쿵 해서 붕. 아, 그렇죠. 발판 삼으라고.
아, 기네. 그럼 우리 어떻게 가?
그러게요. 오!
역시.
이거 왠지 이거 같지 않아요? 네, 저도 그 생각했어요. <laughs> 야, 이게 바로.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 대박. 오, 오, 우리 간다.
아, 이거 원피스, 원피스, 원피스.
원피스. 맞다, 원피스. <laughs> 원피스. 기억할게. <laughs> 우린 동료야. <laughs> 범인과 경찰은 동료야. 저기 항구예요. 저길 향해서 가면 되겠네요. 조절. 아, 이야, 선배님 이제 뭐 이거 운전 마스터까지 다 하셨는데? 마스터인데요? <laughs>
네, 왔어요, 왔어, 왔어.
자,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부산역 도착했어요. <laughs>
여가 부산인겨.
부산인겨. <laughs> 여가 부산인겨. 그럼 저거 이거 케이블카 돌려놓고 둘이 같이 저기 타면은 완벽한 탈출이 되겠는데요?
응.
그럼 먼저 타고 계시겠어요? 제가 이걸 돌려놓고 갈게요. 오, 케이블카 갑니다. 땡겨줘요. 오, 야, 선배 지니어스한데요. 오, 오, 오.
잡고 있어야지.
지금이다. 인디아나 존스. 아, 됐다. <laughs> 선배님 이거 이게 이제 이거 잡아요. 이거 잡고 이제 오, <laughs> 내려간다. <laughs> 이쪽으로. 오, 뒤집힌다. 배 뒤집힌다. 배 뒤집힌다. <laughs> 야, 인디아나 존스 뺨치네 게임. <laughs>